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짓는 자였더라. 창세기 4장 2절. 목자였던 아벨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신의 사역을 잘 감당하고 제단에 희생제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을 열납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초기의 제사 모습은 너무나 명확하고 분명하게 진리를 전달합니다. 아침에 동녘을 물들이는 서광처럼 그것은 모든 것을 계시하시지는 않지만 태양이 떠오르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커다란 징조입니다. 목자이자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희생제물을 드린 아벨에게서 보는 것처럼 우리는 여호와가 항상 열납하시는 희생제물을 아버지 앞에 드리시는 우리 주님을 발견합니다. 아벨은 그의 형에게 이유 없이 미움을 받았습니다. 우리 주님도 그랬습니다. 자연적이고 육에 속한 사람은 은혜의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시는 사람을 이유 없이 미워하고 그가 피를 흘릴 때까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아벨은 죽임을 당해 그의 제단에 피를 뿌렸고 그의 피와 함께 희생제물이 되었습니다. 그 속에는 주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 섬기는 동안 사람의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하는 사실이 담겨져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우리는 인간의 미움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그 자신의 피로 제단뿔을 적시신 주님을 바라볼 때 그분에 대해 슬픔을 느껴야 합니다. 아벨의 피가 호소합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예수의 피는 강력한 혀를 갖고 있고 그 외치는 부르짖음의 의미는 복수의 소리가 아니라 은혜의 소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선한 목자의 제단에 서서 죽임당한 제사장으로서의 피 흘리시는 그분을 바라보고 그의 모든 백성들에게 우리의 양심 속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서 사람과 그들로부터 배신당한 그의 창조주 사이에서 피로 씻김받은 사람들에게서 영원 무궁토록 평화를 외치는 그분의 피의 외침소리를 듣는 것은 말할 수 없이 귀하고 보배로운 일입니다. 아벨은 시간상 첫 번째 목자였지만 우리의 마음은 항상 능력으로 첫 번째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볼 것입니다. 위대하신 양의 목자여, 당신의 목장의 양들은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을 보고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을 찬송합니다.